가자. 제발 제발 여기서 보석 두 개만 나와도 게이득. 가자.
내가 빨리 빨리 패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헛! 아, 삼, 사. 하, 제발. 이거 삼십 개? 이거 너무한데?
뭐 내가 너 때문에 악어님 지갑이 얇아지고 있잖아. 어떻게 할 거야?
<laughs> 그니까 내가 빨리 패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정신 안 차려?
하차! 찻! 찻!
얌마 김만득.
찻! 찻! 스킨 필요 없어.
어, 미, 미, 미안.
얌마 김만득.
저는 방송에 노출되는 거 쓰는 거는 안 아낍니다. 저걸 끼면 이제 제가 방송에서 롤 할 때 이제 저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안 아까워요.
여러분들, 악어님이 노출에는 신경 안 쓰신답니다.
미친?
응? 개소리야? <laughs>
와, 미친.
와, 아니 전설 왜 이리 많이 나옴?
전설은 원래 잘 나오는 거 아님? 이거 까면 많이 나와. 이거 좋은 거라. 아! 아!
보석 많이 나왔나 본데? 몇 개 나온 거지?
이 정도면 얼마, 얼마나 나온 거야?
아, 세 개 나왔네. 누가 운 없다 그랬냐?
미친. 와, 삼천이백 개 뭐야? 와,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야, 이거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이거 질러야 돼. 기다려봐요. 질러야 돼, 이거.
야, 아까 누가 운 없다 그러지 않았냐, 벌써요?
됐어.
보석 확장팩은, 확장팩은 뭐지?
어, 음. 음. 이거 또 살 수 있나? 어, 또 살 수 있어. 미친. 좋았어. 와, 미쳤다. 님들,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제 프레스티지 포인트가 백사십사 개예요. 좋았어. 이미 아트록스 프레스티지 에디션은 존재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부캐도 가지고 있어요.
<laughs>
미친. 자, 제발. 야, 머싸야, 두 개 나온다? 나온다!
안 나와?
나와라!
안 나와?
오, 서른하나야, 서른하나! 서른하나라고, 여러분들. 이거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다!
아, 아, 보석이 나오긴 하는데 몇 개 나올지가 문제죠.
아, 아, 핫, 핫! 자, 핫! 핫!
하나 나오면
핫! 점, 옆!
미치겠는데?
보석은 존재한다! 이 세상의 보석은 존재하느리라! 헛! 제발 두 개만 나오게 해주세요. 더도 말고 두 개요. 두 개면 가능합니다. 으, 찻, 핫, 찻, 타!
와, 겁나 안 나온다.
전설 왜 이렇게 안 나와? 원래 안 나오는 거구나. 아까 많이 나온 거였구나. 괜찮아. 액땜이야, 액땜! 액땜! 미친.
와, 별의 수호자로서 이쁘겠다.
안녕하세요.
아! 두 개다!
오, 딱 두 개 나오네.
할렐루야! 뽀삐! 우! 마법공학 실하고 온전한 스킨 뽀삐를 획득했도다! 나이스. 야, 뽀삐 가자. 아, 좋아.
영웅이라뇨.
어.
전 그저 망치를 든 요들일 뿐이에요.
어, 어, 우와! 마법공학 뽀삐! 나이스! 마법공학 뽀삐예요.
아, 네.
우리 팀 브론즈 이라고?
바라바라바라바바.
뭔 소리야, 이거 일반이에요? 어디 브이가 떠?
네? 랭게임, 랭, 랭게임인데?
랭게임인데 V가 어떻게 떠?
우리 팀 누구, 누가 브론즈예요?
이럴리아 브론즈 이라는데? 말이 돼요?
음?
거짓말하지 마세요. 앱? V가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아, 브론즈 이네, 진짜.
미친!
아니, 그게 아니라 승률이 칠십사 퍼센트예요.
와씨, 개쩐다.
엠엠알이 겁나 높은가 본데요? 뭐야, 내 엠엠알은 매일도.
이 망치 주인은 진짜 영웅이었대요.
와, 이뻐 이뻐 이뻐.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
누구 죽여줘?
소라카요.
소라카? 오케이, 인정. 내가 지금 트위치를 때리면 트위치한테 힐을 주겠지? 자, 아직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좋았어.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지금이야, 지금!
딱 마음에 드시죠?
아니, 근데 그건 너무,
오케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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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아파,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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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laughs>
어, 힐 안, 힐 안 썼으면 갔을 것 같은데요?
어디 한번 졸려봐요.
어, 나 미니언한테 꼈다.
갚아드리죠.
나 간만에 뽀삐해가지고 빡세네.
또 놀리면?
내가 왔다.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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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패! 두드려 패라고!
아, 제발!
아! 아!
아, <laughs>
<laughs> 어, 씨. 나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고 있었는데 죽여주다니.
어, 아, 이, 아버님, 제가 이가 쿨타임이었어요. 점멸 쓰고 <laughs> 빨리 뛰어가는데, 아, 깜놀.
<laughs> 조심해야 돼요 지금.
아, 소라카 너무 짜증나요, 저거. 잘못됐어.
어, 소라카 약간 공격적이거든요 지금?
이거, 샤코가, 이다.
아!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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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무서웠지? 아, 그냥 전면 남았죠.
나만, 나, 나만 괴롭혀.
요 녀석 쫄았군. 왜 쫄았어? 전멸 없는 소라카는 더 이상 소라카가 아니지. 넌 이제 죽은 목숨이야. 바로 나에게 말이지. 자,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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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다, 있어. 파이팅! 멈춰! 대포 맛있겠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어, 밀어줬어요. 냠.
파이팅!
어, 맛있어요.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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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개꿀. 예.
어, 어, 욕심 한번 부려보죠.
라인 하나만 더. 라인 하나만 더. 오케이.
욕심 한번 부려볼게요. 이거, 아, 욕심 한번 부려보죠.
아, 욕심! 욕심!
어, 개꿀맛!
욕심!
아! 야, 이! 아! 미친!
다고요.
자, 가자, 가자. 이게 여러분들 전략이에요. 케이디를 포기하고 팀의 우승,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snowballing을 굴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 이 집 가는 빠른 타이밍이 굉장히 승부를 좌지우지합니다.
절대 내 망치로
알겠죠?
어, 근데, 근데 진, 진짜 집 빨리 간 것 같기도 하고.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음, 개빠르게 왔어요.
<laughs> 언뜻 보면.
제가 속도 보이시죠 지금? 루시안이랑 저랑 집 온 속도. 이게 굉장히 엄청난 개꿀이에요. 저봐요, 미니언도 이제 이러면 이제 원딜 눈치 안 보고 제가 씨에스를 먹을 수 있어요.
미친, 가뜩이나 못 먹고 있는데. <laughs>
제가 세 개나 이득 봤어요. 그리고 이 큰 것도 제가 그냥 먹을 수 있겠네요.
아! 먹으세요!
어?
안 돼!
죽어버렸어요. 죽어, 죽어버렸어요.
<laughs>
저 친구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어, 아파요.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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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돌려봐요.
가자.
안 보이네.
서포터는 이렇게 핑와도 지워주면서 멋진 플레이를 보여줘야 돼요.
미드, 아니다. 스카너 본 쪽에 있었어요. 미드 올라갈 수 있음?
저리 가세요. 어, 배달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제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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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피를 못 봤어요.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안 돼! 죽는다! 다 죽는다!
아, <clears throat> 아, 예.
어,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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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안돼! 못 죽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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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가 다가오길래 저는 이렐리아한테 <laughs> 죽음을 배달했네요. 예. 어. 음. 아, 지금 이렐리아는 분명히 제가 한 게 아니라 아, 스카너가 때린 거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뭐 괜찮아요. 장기전을 생각하고 썼거든요.
음, 배달할게요. 자, 절대 제가 플레이했다고 못 봤을 거예요, 분명히. 아, 못 봤을 거예요. 음, 저거는 스카너가 친 거다. 제가 친 게 아니라.
아, 그래요. 길이 좀 헷갈렸어요.
아, 랄랄라. 음, 끝났어요. 와! 아! 아! 에너지 파! 어떻게 아꼈어요, 일부러.
야!
저만을 아끼는 이 서포터의 완벽한 자세.
오케이.
제 거예요, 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드세요.
지금 안 보이세요?
큰 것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지금 두 개, 두 개나 남았어요.
악어, 악어님, 아니, 근거리 미니언이 더 비싸요.
제 망치가 좋대요.
이 정도는 괜찮죠?
너, 저기 엄청난 한타가 벌어지고 있어요. 오! 오, 이렐리아 개고수야! 이렐리아 선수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저거 먹고 싶다. 나 그거 먹고 싶어.
이거요?
나 먹자. 나 먹을래.
방패맛 어때요?
이거?
어, 저는 뽀삐기 때문에 파워 에너지 파를 날릴 수 있어요. 어, 보내줘, 보내줘. 어, 속세에 미련을 버려.
아싸, 이거 궁 뺐고, 궁 뺐고 스페 다 뺐다, 이거.
오, 그냥 죽었어요.
아, 바이!
<laughs> 나의 용감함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나.
아니,
아니, 미친놈아! 아, 내가 이 로 탈라고 했는데 죽이면 어떡해요.
네? 아니, 왜요? 잡았는데 어떡해요?
아니, 미친, 내가 이 로 탈라고 했는데 죽, 탈레가 사라졌잖아.
아니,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저기 있는 어둠의 수화기 잡은 거거든요?
아, 미친. 오는 순간 너 우!
어, 이거 마공점.
우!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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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나이스!
보았는가, 나의 위대한 뽀삐의 위력을.
볼 먹으러 가자!
뽀삐는 그 아무도 막을 수 없지. 얍.
이건 내 거야!
어, 까비. 추가 골드 백오십 원을 가져가다니.
<laughs>
제 삼위일체를 위해서라면 빨리 제가 타워를 먹어야 돼요. 미쳤어요? 제 돈을 가져가시다니?
오, 오, 어, 개꿀이에요. 어, 어, 어이구. 아, 제발 내가, 내가 킬 먹게 해주세요. 미친! 안 돼! 안 돼! 덤벼. 옥당으로 따라와. 아. 아. 나 쟤 올 거야, 올 거야.
기다리고 있음. 아.
미친. 와드 아니야, 와드 아니야. 와드 아니야.
근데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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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욕이라서.
그냥, 그냥 한번 깝, 깝쳐본 거임, 쟤. 오면 뒤지는 거야. 자, 한번 집 가는 모션만 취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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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어, 죽방! 오케이, 죽방.
아이씨, 아쉽다. <laughs>
음, 좋아요.
미드 미, 미드 밀면 된다. 쌍남자식 타오미기! 아!
에너지! 하!
<laughs> 전면 안 썼으면 죽었다.
여기 오거든요?
여기서 죽을 수도 있음.
음, 무서워요.
어우, 야, 어, 그만 말아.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겠네요. 아, 개까비.
궁 빠졌음, 궁 빠졌음.
공은 금방 들어오죠? 못 간다, 이 녀석. 어, 안 돼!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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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 아, 평타 한 대 칠걸.
사람 살려!
개까비. 자, 뭐, 우리 팀을 위해서 이제 솔라리를 가질 때가 되었어요. 절대 제가 아파서 가는 게 아니에요. 팀을 위해서 솔라리 정도는 가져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서포터의 자세는 이제 팀을 위한 아이템을 맞추는 거죠. 그쵸? 팀을 위한 아이템이 뭘까? 바로 솔라리. 소라카 올 거야. 소라카 올 거임. 소라카 올 거임.
우리 다른 거 치면 어떡하냐!
어, 잠아! 내 거다! 미친, 쟤 왜 안 죽어! 넌 뒤졌다. 감히, 감히 내 먹이를 살려? 왜 감히? 안 돼!
개 아픈데, 이거 너무?
왜 이렇게 아파? 야, 빼자. 냠. 구경, 구경, 구경. 팀의 행복을 위해서.
어, 저, 저 위에서 때리는 거 겁나 아프네.
어, 좋았어. 무슨 일이에요? 루시언님 무슨 일이에요? 뭔 일이에요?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음, 여보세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라고! 안 돼! 안 돼요! 전 그만! 미친, 내, 내 스킬 때문에 이렐리아 스턴이 안 맞았어.
이거 이대로 좀만 가면은 게임 살짝 비벼지는디?
아니야, 아니야. 뽀삐는 시간이 흐를수록 강해진다. 그것이 바로 뽀삐지. 야, 혓바닥 싸움이다. 어, 졌다. 나의 패배를 인정하지. 어, 안녕, 개꿀. 안 돼! 에, 내르기! 파!
끝냈다.
젠장! 저, 저 더러운 자식!
아! 아!
죽여버릴 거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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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자, 이거? 못 끝내나?
응. 뭐, 두, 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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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얘 좀, 얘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 바로 살았다. 아, 아, 정말, 정말 힘든 경기였어.
다행이구만.
와봐. 와, 보시지. 오는 순간 바로 죽음이야.
와. 어, 궁 썼음! 피치 궁 썼음!
살짝 빼줍니다. 자, 지금 상대방 보고 있어요, 지금. 다 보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친구 데리고 가지 마! 분신이었네.
손으로 풀고, 손으로 풀었는데요? <laughs> 안 돼!
도망쳐!
밀지 마!
뭐 도망치라고! 아사 도망쳐, 친구!
안 돼! 아, 딜로 녹일 수 있었는데.
오케이, 역시 개꿀.
<laughs>
야, 야, 좀 가봐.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상은 안 돼.
이미 끝났어!
이러면 안 된다고.
이미, 이미 게임이 끝났어!
안 돼! 이 녀석 소라카 이 녀석!
아, 개까비. 이겼다.
어, 일단 유쾌한 팀워크 드리겠습니다, 뽀삐님.
어. 아, 유쾌하긴 했죠.
<laughs>
음.
네, 유쾌하게 게임했기 때문에.
아, 오십팔 점. 오케이, 좋아요. 음. 플레 사네 지금. 어? 나, 나한테 많은 걸 주셨네 다들. 봐봐, 이거 뽀삐가 캐리했다고 지금 팀워크 주셨네.
아이러프님 감사합니다.
아, 역시 다들 알아본 거야. 뽀삐가 잘했구나. 어, 다들 알아본 거지. 아, 버스 달달해.
음.
good입니다. 아, 봐봐, 다 모두가 이, 어? 보띠가 너무 잘했다, 이런 칭찬 해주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쵸?